그래서 제가 실방에서 육만 육천 원을 제가 이렇게 해서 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육만 육천 원을 보내주신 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문도사 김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꽤 많은 일들이 있었죠, 최근에.
음, 네네네.
오늘 선생님께서는 또 이렇게 어, 특급 비방을 또 알려주기로 하셨는데.
어, 일전에 이제 제가 초창기 그 유튜브 시작할 때 나갔던 방송인데요. 오늘은 한번 재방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 싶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지금 돌아가시고 작고하시고 안 계시지만은 제가 이제 어떤 스승님을 만났어요. 옛날에 이제 망해가지고 여기 이 바닥을 이제 들어왔는데 무당이 되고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돈을 벌을 수 있나 했을 때 그 스승님께서 저에게 어, 이거는 아무한테도 가르쳐주지 않는 비법인데 내가 너한테 가르쳐주마 하고 저한테 이제 주신 게 있어요.
음,
그때 이후로 제가 굉장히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뭐 빚도 청산도 하고 또 생활의 향상도 되고 이랬습니다. 이제 이게 뭐냐면은 어, 사람의 이제 그 성씨가 있어요. 백여 가지 성씨가. 어, 이제 한국에는 백여 가지 성씨가 있는데 내 운이 부족할 때는 뭐 이 씨가 나를 도와줄란지 최 씨가 도와줄란지 김 씨가 도와줄란지 모르기 때문에 특별히 저는 이제 무당하고 있으면서 수많은 고객들을 만나기 때문에 뭐 중국 성씨까지 시작해가지고 뭐 또 다문화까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음,
예, 그런 사람들이 저한테 이제 오셨을 적에 그들이 나한테 어떤 운을 줄란지도 모르고 어떤 돈을 또 내고 굿을 할런지도 모르기 때문에 특별히 장사하고 내 운이 좀 푹 꺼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은 좋아요.
음,
여기 보면 잡다하게 많이 써놨어요. 이천십구 년에 경기도 부천시 뭐 이러고 대한민국의 최고의 무당, 대한민국의 최고의 금전, 대한민국의 최고의 갑부 이래가지고 써놓기도 했는데, 자, 그리고 이제 요게 오만 원짜리가 하나가 있고 만 원짜리가 있고 오천 원짜리가 있고 이게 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오,
거기에 제가 이제 부적을 조금씩 하나씩 붙였는데요.
음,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사람 있고 어, 큰 돈만 들어와야지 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작은 돈도 계속 들어와야지만 돈이 되는 것처럼 우리 또 고스톱판에서 한번 또 얘기를 해보면은 예, 천 원짜리를 많이 가진 사람이 돈을 결국은 따더라고요.
오,
예, 뭐 오만 원짜리 걷어가고 만 원짜리 걷어간 사람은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또 결국 나가는데 천 원짜리가 수루루룩 쌓이는 사람들은 결국은 나중에 승부수를 던지면 그 사람이 되더라고요.
어, 그래요?
그래서 작은 돈이라도 푼돈이라도 여기저기서 자꾸 들어와야지만 돈이 되는 거고, 큰 것만 잡으러 다니면 뜬구름 잡으러 다니는 거니까 그런 거는 좋지 못하고, 저한테 예, 큰 돈도 들어오고 작은 돈도 들어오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가방에 이렇게 딱 해서 제 지갑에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지금 다닌 지가 지금 이게 이천십구 년에 했었지만 사실은 이거는 이제 재탕한 거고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갖고 다닌 게 제가 이제 이천 몇 년부터 갖고 다녀서 이십 몇 년을 들고 다녔더니 그것이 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제가 이천십구 년에 재탕을 해가지고 갖고 다니고 있고 또 우리 신도님들한테도 해드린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실방에서 육만 육천 원을 제가 이렇게 해서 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육만 육천 원을 보내주신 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어, 제가 기도 갔다 와서 이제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그거가 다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려야 되니까 육만 육천 원 플러스 저한테 만 원을 더 보내주시면은 그게 칠만 육천 원이에요.
음. 음.
그러면 그 만 원은 무엇이냐면은, 어, 택배비하고 재료를 사는 그런 비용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냥 해드리게 되면은 효과가 없기 때문에 제가 칠만 육천 원을 내면 제가 육만 육천 원에 대한 돈을 해드리고 예쁘게 운을 받아서 포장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냥 제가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그 정도면 무료, 무료 아닌가요?
무료죠. 번거롭고 힘들고 이러기도 하지만 예, 무당이 조금 뭐 재능 기부라도 하고 이렇게 해서, 어, 대한민국의 경제가 좀 나아진다 그러면은 제가 좀 한번 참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랑 우리 신딸 두 명하고 조금 힘은 들겠지만 예, 제가 좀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계신 우리 저기 시청자, 어, 유튜브 여러분들께서 어, 저한테 좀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그거에 답을 또 해드려서 해드릴 테니까, 어, 전부 다 용기 내시고 전부 다 희망을 갖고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글문도사 김문정이었습니다.